자, 남양유업이 무리수를 던졌죠. 불가리스가 이 코로나 치료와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언론 플레이를 하다가 완전히 역풍을 맞아 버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그 이후로 도라지, 홍삼, 식초 뭐 다 나왔죠. 뭐 다 나왔습니다. 그리고 흑마늘까지 해서 다 나와버렸죠. 자, 그렇게 그냥 슬쩍슬쩍 했으면 됐을 텐데 아예 그냥 대놓고 무슨 발표를 하면서 이게 마치 이 코로나의 특효 치료약 인양 그런 식으로 헷갈리게 그렇게 발표를 했다가 완전히 역풍을 맞았죠. 그래서 고발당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자, 그렇게 진행이 되었는데 너무 무리를 하면 안 되는 거죠. 너무 크게 무리수를 던지면서 완전히 역풍을 맞았는데 지금 선무당이 그러고 있죠. 이 선무당 완전히 무리수입니다. 무리수. 이거는 결국은 역풍을 맞게 돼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이게 너무나 황당한 게 원가가 지금 45만 원인데 60만 원에 팔으라고 이렇게 이 무당이 계속 지금 60만 원에 팔으라고 하고 있죠. 이거는 정말 제정신이 아닙니다. 이거는 제정신이 아니죠. 지금 이게 60으로 못 팝니다. 왜 못 파느냐 하면 참 이 공부를 좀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은 도대체 맨 똥이나 쌀 줄 알았지 산수를 못하죠. 그리고 이 경제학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이 이미 틀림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2, 3은 6이라는 이 산수도 못하죠. 이건 뭐 초등학생도 다 할 수 있는 그런 산수임에도 불구하고 이 산수의 능력이 아주 뛰어납니다. 맨 똥이나 잘 쌀 줄 알죠. 그러니까 똥 싸는 소리를 잘하죠. 똥 싸는 소리. 그래서 지금 뭐 이러쿵저러쿵 해서 잠은 잠꼬대는 했지만 잠은 자지 않다. 계속 이제 실적은 크게 증가하겠지만 목표 주가는 하향한다. 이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소리를 해대고 있어요. 그야말로 똥 싸는 소리죠. 맨 똥이나 쌀 줄 아는 그런 말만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이 사람이 공부를 좀 해야 돼요. 수요가 많으면 공급이 부족해지는 겁니다. 수요가 지금 너무나 많죠. 공급은 너무나 부족합니다. 지금 공급할 수 있는 게 딱 전 세계 3개밖에 없죠. 3개 회사밖에 없는데 지금 전 세계 나라 100개 이상의 나라에 공급을 지금 해줘야 되는 상황이죠. 이를 공급 우위 시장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맨큐의 경제학에 그렇게 잘 설명이 돼서 잘 모르면 맨큐의 경제학, 이게 다시 공부를 좀 해야죠. 수요 공급 어떻게 돌아가는지. 자, 지금 렉키로나가 200만 원에 육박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은 완벽한 공급 우위 시장이죠. 지금 셀트리온의 기우성 부회장도 그렇게 설명했고, 누가 봐도 그렇습니다. 누가 봐도 백신 부분도 완벽한 공급 우위 시장이죠. 그런데 지금 이미 판매를 하고 있는 리제네론하고 릴리가 지금 거의 한 200에서 250 이 정도 받고 있죠. 그 정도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 지금 공급 우위 시장에서 서로 내게 나는 더 싸게 더 싸게 더 싸게 이렇게 경쟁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경쟁할 이유가. 왜냐하면 이 공급이 이래 하든 저래 하든 공급 부족의 시장은 확실하죠. 지금 그런 지금 상황인데 이제 허가가 나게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전 세계에서 이제 수요가 이제 폭발을 할 겁니다. 폭발할 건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선무당이 지금 이렇게 60만 원에 팔아 그런다고, 예 알겠습니다 이러면서 셀트리온이 60만 원에 팔게요 이렇게 많이 팔았다. 그러면 이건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하면 지금 이 릴리하고 리제네론이 저렇게 한 250에 파는데 왜 갑자기 생뚱맞게 이거를 갖다가 60만 원에 파느냐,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해버리면 셀트리온 헬스케어 60 파니까 셀트리온이 뭐 한 80 팔면 되지 이런 식으로 지금 하는데, 그렇게 이제 판다 그러면 거의 반값에 파는 거죠. 그러면 아, 저 약은 뭔가 하자가 클 거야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하자 없습니다. 훨씬 좋죠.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적어도 릴리보다는 훨씬 더 경쟁이 있죠. 적어도 릴리보다. 릴리는 지금 이 영국발 변이에도 조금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근데 이 셀트리온은 변이에 더 좋습니다. 더. 데이터가 그렇게 나왔죠. 변이에 아주 강력한 효과를 발휘하죠. 근데 지금은 변이가 상당히 심각한 상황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인데 갑자기 생뚱맞게 여기에서 나 우리는 100만 원에 팔게. 그러면 릴리하고 리제네론이 갑자기 띵 하겠죠. 쟤들은 뭐 하는 짓이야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올라오는 GSK도 야, 이 셀트리온 지금 세계 이런 수요 공급 법칙을 완전히 무시하고 이상한 짓거리를 하고 있네. 그렇게 돼버리겠죠. 그럼 뒤에 따라온 이 GSK도 그럴 거고, 릴리하고 리제네론도 얘는 뭔데 지금 와가지고 이런 난장판을 피우고 있는 거야. 이렇게 돼요. 오히려 이 가격을 너무 낮춰서 내게 되면 오히려 욕 바가지로 먹습니다. 이거. 그렇게 되죠. 어차피 지금 공급 우위 시장이니까 지금 기존에 있는 그런 이 기업들하고 똑같이 가격을 받아도 됩니다. 근데 처음에 말해놨던 게 있죠. 적어도 해외 기업이 만든 치료제보다는 조금 싸게 내놓겠다. 그렇게 얘기를 한 상태죠. 그러니까 거기에서 한 10%, 15% 정도 좀 낮춰서 지금 출시를 할 계획이다. 그렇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럼 한 200만 원 잡으면 딱 계산이 맞아 떨어지는 거죠. 근데 자꾸 이 사람이 원가 45니까 60만 원, 내가 점을 쳐보니까 60만 원이야. 무당. 그렇죠?
맨똥이나 쌀 줄 알지 산수를 못하는 거고, 그리고 이 공급 우위 시장이라는 이런 아주 기본적인 경제학에 대해서 무지한가 보죠. 알면서 모른 척을 하는 건지, 알면서 모르는 척 하는 건지, 그냥 무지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뭔가 이 리포트 쓴 시기도 보면은 아주 이번 주에 셀트리의 모멘텀이 아주 강력하죠. 그런 강력한 모멘텀이 나타나는 이런 시기에 주말과 오늘 오전에 몇 개의 지금 리포트를 똥싼 리포트를 갖다가 막 집어 던져버렸죠. 자, 그런 지금 상황이 지금 나타난 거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런 수요 공급 법칙을 안다 그러면 이거는 그 200만 원 정도가 이게 맞는 계산법이죠. 그리고 수요가 이제 시작이 되면은 이거는 무조건이죠, 무조건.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이 치료제 수입을 검토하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셀트리온을 가지고 있는 이 렉키로나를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조차도 치료제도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판국인데 지금 오죽하겠냐는 거죠. 다른 나라들은. 우리나라의 셀트리온의 엄청난 치료제를 가격도 아주 싸게 주는 그런 치료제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제 엄청난 이 효과를 보여주고 있죠. 실제로 확진자 늘지만 사망자는 안 느는, 중증 환자가 크게 줄어드는 그런 모습을 실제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엄청난 데이터를 확인을 시켜주는 이런 치료제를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지금 상황이죠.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러한 예상보다 감소, 뭐 이상한 소리를 해야 되죠. 이건 한마디로 잠꼬대죠. 잠꼬대. 잠꼬대입니다. 이거는 잠꼬대. 지금 아직 시작도 안 한 상태고, 지금 이 코로나 상황이 쉽게 끝날 만한 상황이 아니죠. 쉽게 끝날 만한 상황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저런 소리를 해대는 거 보면은 완전히 뭐 모르는 건지 일부러 저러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기호성 부회장 공급 능력이 달려있다 그러고 있죠. 지금 이게 맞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유럽부터 시작하는 거죠. 자, 지금 그런 상태다 라고 보면 되고, 이 개인들의 물량을 어떻게든 좀 싸게 뽑아내려는, 던지게 만들려는 그런 시도가 계속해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습이다. 그렇게 그냥 그렇게 보면 돼요. 그렇게. 자, 셀트리온 오전에 헬스케어 오전에 마이너스였죠. 이 마이너스까지 지금 쭉 밀어내렸죠. 밀어내렸지만 결국 올라가죠. 얘는 주작으로 못 내립니다. 주작으로 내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은 이 앤디 EMA 승인 신청이 바로 코앞까지 와 있는 상태죠. 그런 상황이고 전 세계는 코로나 때문에 아주 난리가 나고 있고 백신 공급은 점점 지금 안개 속으로 들어가고 있죠. 백신으로 어떻게 전 세계 이 백신 가지고 집단 면역 다 만들어서 전 세계 코로나는 이제 없어질 것이야. 그거는 정말 꿈 같은 얘기죠. 미국이 3차 부스터샷을 맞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유럽에서도 지금 난리가 났죠. 그런 지금 상황이 일어나는 게 그게 현실입니다. 그게. 그러니까 지금 눌러대지만 결국 올라가죠. 헬스케어. 눌러대지만 결국 올라갑니다. 얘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셀트리온 제약도 오전에 좀 눌러댔죠. 그러나 올라가죠. 셀트리온제약 오전에 좀 눌러댔지만 결국은 올라갑니다. 오전에 마이너스 1.4%까지 밀었죠. 그러나 올라가죠. 얘는 갈 방향이 위로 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 만들어져 있죠. 확실하게 만들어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전에 좀 눌렀다가 개인들 물량 뺏어가지고 지금 야 저가에 좀 많이 가져갔네 그러는 겁니다. 참으로 이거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요런 데 홀라당 넘어가면은 절대로 안 되죠. 오늘 오전에 이 매도한 사람 분명히 있을 겁니다. 만약 1.5% 정도 하락하니까 야 이거 뭐 선무당이 어쩌고저쩌고 뭐 치료제 줄어든다는데 그걸 팔아야겠다 이런 사람이 생겼겠죠. 참으로 이거 한마디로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라는 게 딱 여기에 맞아떨어지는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